46번입니다. 은수와 건희가 가지고 있는 연필은 모두 40자루예요. 은수가 건희에게 3자루를 주었거든? 그랬더니 건희의 연필수는 은수의 연필수의 3배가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. 처음 은수가 가지고 있던 개수를 물어봤네요. 살짝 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두 명이 있었어. 은수랑 건희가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처음에는 가지고 있던 개수, 여기 은수의 개수가 있고 또 건희의 개수가 있어요. 여기 은수, 건희라고 하는데 처음에 은수가 가지고 있던 개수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. X개라고 할게요. 얘가 X개. 그리고 건희가 갖고 있던 거를 Y개라고 해보자고요. 그럼 첫 번째 모두 40자루니까 네가 갖고 있는 거랑 내가 갖고 있는 걸 더하면 모두 40개가 되어야 맞고요. 두 번째 잘 보시면은 은수가 건희에게 3개를 줬거든. 그러니까 은수가 건희에게 3개를 준 거네요. 그러면 은수는 주고 나서 3개를 주면 3개를 줬기 때문에 은수는 3개가 빠져 있어요. x-3이고요. 은수가 3개를 줬기 때문에 은수는 3개가 빠지지만 건희는 3개를 받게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했더니 건희수는 은수의 3배가 되었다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건희가 더 많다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때 건희 개수 y 더하기 3, 두 번째 y 더하기 3은 은수 x-3의 3배랑 같다 해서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것만 정리해보면은 가 되고 왼쪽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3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12가 되네요. 우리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풀도록 합시다. 더한 것이 40이다 라고 또 두 번째 거는 요거를 연립해서 풀면은 두 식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Y는 사라지고요. X는 4x는 더해져서 오히려 52. X가 13이 나오고요. X가 13이면은 Y는 27이 나오긴 하네. 우리 X를 구하고 싶은 거거든. 13이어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